팔월 삼십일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인간의 형상을 입으신 하나님. 로마서 일 장 사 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특별한 진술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고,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을 때 그분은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이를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실제로 무슨 뜻입니까? 제가 여러 번 설명했지만 이는 반복해서 설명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문자 그대로 하나님에 의해 태어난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의 육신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의 육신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은 그분이 무슨 뜻으로 말씀하셨는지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으로 고발하며 사람인 내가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정체성이고 그분의 부활은 이를 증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처럼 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그분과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말할 수 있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과 같은 수준의 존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분과 같이 만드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심령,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믿는 자의 권세와 특권 등 사도 바울이 받았던 계시의 영광스러운 진리들을 단순하고 간결한 언어로 남겨놓으신 이더블유 케년 목사님의 글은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이더블유 케년 목사님은 당신의 책 두 가지 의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부분의 찬송가들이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으신 속량의 일들을 죽음 이후로 미뤄 놓았다. 천국에 가면 안식을 누릴 거야. 천국에 가면 승리를 얻게 될 거야. 천국에 가면 정복자가 될 거야. 천국에 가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될 거야. 이 땅에서는 실패, 비참함, 실망, 그리고 연약함 외에 우리가 가질 것은 없어. 골로새서 이 장 십 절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언제 우리가 충만해집니까? 이 생에서입니까? 아니면 다음 생에서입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이 말씀은 언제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게 될까요? 우리가 경주를 마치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그분 앞에 선 다음입니까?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선언은 언제 우리에게 해당된다는 것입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우리가 현재의 삶에서 의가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죽은 후에 의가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신 일은 뭔가 조금 부족함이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새로운 탄생으로 완벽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이 새 창조는 전혀 새로운 종족의 출현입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담의 타락으로 들어왔던 죄의 본성이 바로 사탄의 본성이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 죄의 본성으로 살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함께 우리도 죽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본성으로 새롭게 태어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새로운 본성 때문에 주께서 그러하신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말씀의 거울로 돌아가 묵상할 때 성령님께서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가진 놀라운 신비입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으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로 삼십육 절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유대인들이 주를 돌로 치려고 다시 돌을 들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시기를 나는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많은 선한 일을 너희에게 보여주었는데 그중 어떤 일로 너희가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고 하시니 유대인들이 주께 대답하여 말하기를 선한 일로 인하여 너를 돌로 치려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이라. 이는 네가 사람이면서 하나님으로 자처하기 때문이라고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시기를 너희는 율법에 너희는 신들이라고 내가 말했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그들을 신들이라고 불렀다면 성경은 폐기될 수 없나니 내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다고 하여 너희가 아버지께서 성결케 하시어 세상에 보내신 그에 대해 내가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말하느냐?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 경건의 신비는 논쟁의 여지 없이 위대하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의롭게 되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셨으며 세상에서 믿은 바 되셨고 영광 가운데 들려 올라가셨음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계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아버지는 나에게 영생과 아버지와의 연합을 주셨습니다. 나는 이 신성한 관계를 인식하며 살고 아버지와 담대한 교제와 사귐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하기, 계시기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능력기도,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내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